안녕하세요. 들꽃피는언덕의 소문난 다육입니다. 저희 들꽃피는언덕의 소문난 다육은 구독자님들의 슬기롭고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1월 29일 토요일이에요. 벌써 설 연휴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설날이면 멀리 떨어져서 자주 보지 못하는 가족들이나 친지들 만나서 오랜만에 보고 싶었던 얼굴들도 보면서 맛있는 음식도 해먹고 그동안 쌓였던 이야기도 나누고 이렇게 정을 나누는 게 우리의 풍습인데, 이렇게 연일 코로나가 최고치를 경신하는 상황이다 보니 가족들이나 친지들 만나는 것도 자제해달라고 하는 이런 상황들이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의 큰 명절 설날이잖아요. 맛있는 것도 해서 먹고 가족끼리 정을 나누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설 연휴 동안 음식 준비하랴 차례 준비하랴 고생하시는 우리 주부님들, 잠시 쉬시는 시간 동안 또 예쁜 다육이 보면서 힐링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신다면 더더욱 좋겠고요. 또 명품 창들 정말 하나쯤 소장하고 싶었는데 조금 망설이셨던 그런 아이들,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저렴한 가격에 수고하는 나 자신을 위해서 나에게 선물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만원의 행복으로 행복을 가득 충전하시라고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아주 귀한 명품 창이에요. 제니퍼라는 아이들인데 사이즈가 한 15cm 정도 될 정도로 크기도 하지만 이 아이들은 귀하기도 하고요. 금 성분이 있어서, 금속성이 있어서 금 발현이 잘 되는 아이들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핑크핑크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환엽이라서 더 이제 물들고 하면 꽃처럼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인데, 제니퍼 지금 사이즈는 한 15cm 정도 되는 아이로요. 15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아이들은 좀 귀한 아이들을 하나쯤 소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명품창 제니퍼 소개해드리고요. 이 아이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변이와 금기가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이 아이들도 이 물듬이 아주 독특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조금 귀한 만큼 그만한 값어치가 있어 보이는 아이들이라서 설날 여러분들께 잠시 소개드리는 제니퍼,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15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조금 귀한 아이 리디아라고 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한 10cm가 조금 넘는 듯한 아이인데 이 아이들도 보시면 아주 참 곱게 고급져 보인다고 그럴까요? 어딘지 모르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거의가 요즘에 창들은 굳이 비싼 화분에 심지 않더라도 풀분에 심어도 이뻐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아주 깔끔한 화분에다 한번 심어 놓고 여러분들께 잠시 자랑 삼아 보내드렸어요. 리디아라고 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도 흔하지 않은 명품 창이죠. 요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아주 곱게 이 층수나 단수 보시면 아주 작지 않은 아이죠. 10cm 조금 넘고요. 곱게 물듦도 예쁘고 아주 그 자태가 단아한 모습이 너무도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있는 리디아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이 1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아주 곱고 예쁘죠? 색감도 서서히 물들어감이 너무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있어요. 리디아 소개드렸고요. 다음에 만나보실 아이는 화사, 환엽 화사인데 아주 대품 사이즈예요. 이 아이가 아마 한 15cm에서 20cm 가까이 되는 아주 굉장히 큼직하고 풍성한 사이즈죠. 화사 작은 아이들만 봤지 이렇게 큰 아이들은 정말 귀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요 화사 요 아이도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는데요. 지금 단품이에요. 이 아이는 단품이라서 혹시라도 요런 아주 멋스러운 아이들을 하나 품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찜하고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20cm가 조금 넘게 나오네요. 이렇게 아주 멋진 아이 소개드렸고요. 뭐 구매를 꼭 하시라기보다는 여러분들 보시고 힐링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잠시 소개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명품창 워아이니도 좀 큰 아이들도 있지만 이렇게 좀 작아요. 이 아이들은 한 7cm 7cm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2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외두짜리도 있고요. 이렇게 너무 맑고 예쁘죠. 색감도 너무 예쁘고, 저는 워아이니는 아주 작은 종자도 제가 판매를 해봤는데 종자는 종자대로 또 이렇게 적당히 큰 아이들은 또 큰 아이들대로 너무 이렇게 모습이 예쁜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이 손톱 끝에 꼭지점처럼 이렇게 연지곤지 찍듯이 빨갛게 찍어놓은 모습이 있고, 블루드래곤하고도 흡사 비슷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사람으로 따지면 인물이 훤한 아주 아우라가 있는 그런 사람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워아이니.
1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아이가 지금 7.5cm 화분에 이렇게 꽉 차게 있어요. 한 사이즈는 6, 7cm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도 예쁜 모습이고요. 또 소개드릴 아이들은 명품이에요. 이 아이들도 와인피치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요 안에 이렇게 보시면 생장점 있는데 이 아이들은 젤리처럼 이렇게 아주 반짝반짝 젤리처럼 물이 들면서 요 아이들도 약간의 금속성이 있는 듯 싶어요. 변이도 오면서 이렇게 젤리처럼 굳혀지는 모습도 예쁜데 색감도 이 아이들은 약간 그 다홍색의 느낌으로 반짝반짝한 펄감도 강하고요. 굉장히 아주 고급진 모습을 보여주는 와인 피치 젤리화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 그대로 20,000원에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 색감 참 예쁘죠? 이 아이도 단품이에요. 지금 단품으로 남아있는 아이인데 대왕 카이저라고도 하고 슈퍼 카이저라고도 하는데 이 색감도 예쁘지만 엽성을 한번 보세요. 잎장이 굉장히 넓고 잎장 하나의 넓이가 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케빈 카이저거든요. 이 아이들하고 비교를 한번 보세요. 굉장히 엽성이 좋아요. 두께도 그렇고 넓이도 그렇고 완전히 대왕 카이저라는 이름을 걸맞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사이즈부터 색감에서 모습부터 너무도 멋진 아이들 대왕 카이저 10만원에 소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요 라이징스타 이 아이들도 색감이 너무 곱고 예쁘죠. 보시면 잎장이 안쪽으로 잘 말린 모습이 너무도 꽃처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라이징스타 이 아이들도 명품 창이에요. 굉장히 유명한 아이들이라서 이 아이들도 봄에만 해도 지금 요렇게 제가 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보다 훨씬 작은 아이를 16만원에 판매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 아이예요. 라이징스타 지금 굉장히 많이 착해졌죠. 물론 사이즈는 더 크고 물은 아직 덜 들었어요. 근데 이 아이들이 물들면 빨갛게 물든 모습이 너무 환상적으로 멋진 아이들 라이징스타 가격도 너무 착해졌어요. 4만원에 소개드려요. 색감이 이렇게 곱고 맑고 지금 이 아이들을 성장 중이라 이게 초록색의 느낌도 예쁜데 완전히 all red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라이징스타 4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소개드릴 아이들은 치와와 아시죠? 치와와는 그 자체가 너무도 예쁜데 치와와 금이에요. 치와와 금이 지금 이게 이 아이들이 복륜 금인데 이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다 금이 지금 다 들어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하지만 금이 거의 반 이상의 금이 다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들이 또 자라면서 금은 더 이렇게 휘발성으로 또 들어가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복륜으로 하면 꽤 비싸잖아요. 이 정도 크기 한 30만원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키워보시면서 커팅도 하시고 또 자구도 달고 꽃 잎꽂이도 해보시고 이렇게 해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치와와 금 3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이 아이들 사이즈는 10cm가 넘는 아이들이에요. 커팅을 하셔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이즈니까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환엽 아메스트로. 환엽 아메스트로도 이 꽃처럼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색감도 참 예쁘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오늘따라 이 아이들이 영상이 조금 덜 예뻐 보이네요. 이 아이들 참 색감 너무 예쁜데 조금 영상이 붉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도 색감이 곱고 예쁜 환엽 아메스트로 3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고요. 다음에 또 소개드릴 아이들은 명품창 로즈아나. 이 아이들도 지금 아주 곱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을 해서 아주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젤리처럼 이렇게 예쁘게 굳혀지면서 멋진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로즈아나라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사이즈는 한 9cm에서 10cm 가까이 이렇게 되는 아이들이고요. 색감이 아주 너무 멋스러운 아이들이죠. 약간의 그 붉은색 기운도 있지만 다홍색에 가까운 붉음을 보여주는 아이들 로즈아나 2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굉장히 이 아이는 색감이 맑으면서 이 아이들은 창은 아니고요. 에케베리아 쪽의 아이들이죠. 벨라도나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사이즈는 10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붉게 물든 모습 보이시죠? 안쪽으로는 이렇게 연두빛이 보이지만 이렇게 물이 들면 붉게 물듦이 아주 멋진 아이들 벨라도나 4,000원에 소개드리고요. 로라클론. 로라클론 정말 귀한 명품 중에서도 아주 정말 귀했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좀 이렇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가격대가 굉장히 착해졌어요. 이 아이들 보세요. 아주 짱짱하게 노지에서 아주 달궈져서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젤리처럼 굳혀져 가고 있는 이 모습. 사이즈는 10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로라클론. 이 아이들을 지금 파격적인 가격 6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설 지나고 바로 입춘이 오는 거 아시죠? 벌써 봄이 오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봄꽃이 피고 있는 신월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들 지금 꽃이 몽우리가 져서 아직 활짝 피진 않았거든요. 활짝 피면 너무도 화사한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들인데 꽃몽우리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어요. 신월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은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은 한 3개나 5개쯤에서 이렇게 합식해 가지고 풍성하게 심어놓으면 아주 봄을 만끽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신월 2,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봄이 오는 소식을 알려드리기도 할 겸 이렇게 화사하고 예쁜 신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런 빛깔을 체리핑크라고 하나요? 굉장히 아주 예쁜 색감의 신월 소개해드리고요. 그리고 또 제가 오늘 특가로 소개해드리는 아이들 애니콜, 이 아이들도 지금 이제 설날 특가 6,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는데요. 이 아이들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10,000원에 판매를 했던 아이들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아주 색감도 예쁘고 예쁜 아이들을 여러분들께 특가로 6,000원에 소개를 드려요. 이 아이들 색감도 예쁘지만 이 원래 잎장 색감이 굉장히 맑아요. 맑게 이렇게, 그리고 라인 따라서 아주 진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 너무 예쁘고요. 약간 그 물이 들어도 이 아이는 황금빛 물 든다고 그러죠. 붉은 색감은 흔하지만 이렇게 노란빛이 띄우는 그런 황금빛의 붉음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들은 흔하진 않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색감이 독특하고 너무 멋스러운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들 제가 여러분들께 특가에 소개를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애니콜. 지금 현재 시중가 유통되는 가격이 10,000원에 유통이 되고 있는데 오늘 특가로 6,000원에 소개드려요. 애니콜 소개드리고요. 다음에 또 소개드릴 아이들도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 굉장히 대품으로 커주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3두 4두, 3두 4두 군생이에요. 뭐 적심군생이 아니고 이 아이들은 3두 4두로 이렇게 아주 뭐 철화가 풀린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이렇게 자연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현재 사이즈가 15cm가 넘는 사이즈고요. 아주 좀 큰 사이즈죠. 좀 멋진 대품 하나쯤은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아이들 하나 조금 큰 화분에 심으시고 키워보시면 아주 멋스럽게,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 원래 포스가 있는 아주 유명한 아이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여러분들께 오늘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하나쯤 소장을 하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아주 기쁜 마음으로 소개를 드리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30,000원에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명품창 원종 패션. 원종 패션 지금 현재 이 아이들은 15cm 화분을 차고 넘치는 정도로 한 17, 8cm가 될 정도로 굉장히 큰 사이즈로 자라 있어요. 그리고 색감을 보세요. 굉장히 맑죠. 맑고 아주 멋스러운 그런 포스를 보여주는데 지금 아주 도톰한 엽성에 아주 멋진 모습의 원종 패션 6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소개해드릴 아이들은 쥬피터. 주피터도 유명한 명품 창이죠. 그런데 쥬피터도 환엽 주피터는 또 유난히 꽃처럼 이렇게 동글동글 납작납작 너무 예쁜 얼굴을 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소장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아이들이죠. 그런데 이 아이들 가격대가 얼마 전만 해도 요 정도 되면 14, 5만 원이 넘는 정도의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제가 설날 특가로 6만 원에 특별히 딱 5점만 준비를 했습니다. 환엽 쥬피터 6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주 동글동글 환엽이라서 그런지 너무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환엽 쥬피터 소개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로또를 제가 그동안 이렇게 소개드렸던 아이들은 그렇게 큰 사이즈의 아이들이 별로 없었어요. 보통 5, 6cm, 커도 5, 6cm에서 7cm를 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 로또는 사이즈가 아주 크고 좋아요. 10cm 가까이 되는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색감도 참 맑고 예쁘죠. 로또도 좀 귀한 아이들이에요. 펄감과 약간의 금속성이 있어서, 그리고 이게 로제트 자체가 꽃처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색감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맑고 예쁘죠. 로또 오늘 제가 소개드릴 가격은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약간 금속성이 있어서 이제 변이도 있어서 이 손톱이 이렇게 변이가 일어나는 모습 잠시 보세요. 너무 사랑스럽죠? 약간의 그 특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로또고요. 그리고 방울복랑금. 방울복랑금도 옛날에 그렇게 비쌌던 아이들이 지금은 굉장히 참 많이 착해졌어요. 지금 잎장이 이 아이들이 한 10장이 넘을 정도로 아주 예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방울복랑금 이 아이들은 제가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겠습니다. 방울복랑금이 지금 이 아이들이 아직 물이 좀 덜 들었는데 라인 따라 물이 들어주면 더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들이죠. 색감도 너무 예쁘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환엽 머큐리. 환엽 머큐리가 머큐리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머큐리 중에서도 보면 근데 요 아이들은 굉장히 아주 모주가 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색감도 예쁘지만 지금 사이즈도 이 아이들 너무 좋고요. 한 8에서 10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아주 손톱을 보세요. 너무도 예쁘게 아주 치켜 세우고 있는 모습이 예쁘죠. 꽃 한 송이의 꽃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환엽 머큐리. 이 아이들은 벌써 봄인 줄 알고 이렇게 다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 꽃대를 좀 잘라줘야 되는데 아직은 제가 거기까지 손이 못 갔고요. 사이즈는 보시는 것처럼 10cm 가까이 되는 아이들이고요. 환엽 머큐리 이 정도의 아이들이 이거보다 훨씬 작았던 아이들도 7, 8만원 넘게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오늘 특가 5만원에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 토스카넬리, 이 아이들 손톱 좀 보세요. 어쩌면 이렇게 붉게 물이 든 모습도 예쁜데 예쁘게 치켜 세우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이 너무도 사랑스럽죠. 이 아이들은 특징이 다른 어떤 아이들보다 손톱이 더 길어요. 길고 이렇게 위로 딱 치켜 세우고 있는 모습이 특징인 토스카넬리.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은 지난번에 제가 2만원씩 이렇게 소개해드렸던 아이들보다는 훨씬 사이즈가 크고 더 입장수가 훨씬 많은 아이들이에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는 조금 작죠. 요 아이가 2만원짜리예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하고 입장이 훨씬 이렇게 비교해서 보세요. 가운데 있는 아이와 양쪽에 있는 아이들. 가운데 있는 아이는 2만원이고 양쪽에 좀 훨씬 더 큰 사이즈의 아이들은 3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명품창 토스카넬리, 아주 멋스러운 아이들이고요. 환엽 제이드스타. 지금 보시는 아이들 색감도 예쁘고 이 아이들 정말 2만원에 판매하기는 아까울 정도로 정말 작은 아이들 2만원에 판매했던 아이들인데 제가 좀 수량을 확보해 놓다 보니까 이렇게 예쁘게 많이 자랐어요. 그래도 똑같은 가격 특가 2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불새 철화. 불새는 지방시와 닮은 꼴이어서 더 유명하기도 했던 그 아이인데 요 불새가 이렇게 붉게 물듦이 너무 예쁘죠. 그런데 이렇게 철화로 엮여져 있어요. 요 아이들이 아주 통통하게 너무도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불새 철화 이렇게 지금 원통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약간 지퍼형으로 벌어지기도 하고요. 요 아이들 지금 가격이 2만원이에요. 굉장히 착한 가격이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흔하게 나오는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요런 기회 있을 때 하나쯤 소장을 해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불새철화, 저도 전에 하나 소장을 했었는데 너무도 색감이 예뻐서 언제 봐도 정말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거든요. 지금 이 아이는 물이 좀 덜 들은 거예요. 좀 빠진 거죠. 물이 더 이렇게 들어주면 완전히 all red로 너무도 예쁜 아이들이고, 이 아이는 이렇게 바코드가 다 있을 정도로 아주 믿을 수 있는 그런 아이, 불새철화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 다음에 소개해드릴 아이들은 제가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너무도 색감이 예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소개를 드려요. 색슨 바유솔 금. 이 아이는 복륜금이라서 그냥 연두연두한 모습일 때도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거든요. 가운데로 이렇게 초록이 있고 양쪽 잎장에 양쪽 테두리에 하얀 금이 너무도 사랑스럽고 예쁜데 이 금빛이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졌어요. 물들어서 더 또 아주 멋스러운 아이, 색슨 바유솔 금 소개드렸고요. 그리고 아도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지금은 좀 약간 색감이 칙칙한 느낌이 들어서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들도 물들고 굳혀진 모습이 너무 멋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저도 키워보고 또 여러분들께도 소개해드려보고 싶어서 아도르 소개해드리는데 이 아이들은 지금 굉장히 착한 가격 26,000원에 드려요. 근데 사이즈는 지금 9cm 화분에 넘치는 요런 정도의 사이즈의 아이들. 너무 보기 좋은 사이즈예요. 키우시기도 좋은 사이즈고요. 그리고 환엽 재클린 명품 창인데 이 아이는 또 유난히 더 환엽스러운 아이들이어서 더 좀 멋스러운 아이들이에요. 제가 소개드렸었던 아이들보다 유난히 잎장이 짧고 넓고 아주 단단한 아이들. 재클린. 재클린은 워낙에 고가의 명품 창인데 지금 이렇게 아주 착한 가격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 있어서 저도 뿌듯하고 좋아요. 이 아이들은 대품으로 커서 이 색감이 물들면 너무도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이거든요. 재클린 멋진 색감과 대품의 그 멋진 포스를 잠시 사진 보시고 가실게요. 대품으로 컸을 때의 모습이 아주 포스가 멋지죠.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쁜 특이한 색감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환엽 재클린 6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멋진 환엽 재클린이었고요. 그리고 또 블루드래곤. 블루드래곤은 오아이니하고 약간 비슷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조금은 다르죠. 예, 블루드래곤은 이렇게 손톱 끝에 꼭지점을 찍듯이 아주 붉게 물드는 모습이 독특하고 색다른 아이들. 이 아이들도 명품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있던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조금 더 어느 정도 되는 사이즈의 아이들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아주 착한 가격에 여러분들 품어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고 있는 블루드래곤 소개해드렸고요. 오늘은 제가 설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시식 시간에 예쁜 다육이들 보시면서 힐링하시는 시간이 되시라고 명품창 위주로 소개를 드렸어요. 가격대가 부담 없이 준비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소개드렸고요. 설 연휴 동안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멋진 봉황심청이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세요.